오늘 기분은 어떠십니까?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오, 어프로치도 좋네. 그립이 지금처럼 이렇게 예쁘게 잡혀야 돼, 항상.
좀 예뻐?
응, 그립 good. 명치에 매달아봐, 이렇게. 매달고 좌우로 흔들흔들 해봐. 그런 식으로. 그렇게 좀 움직임을 만들어야 돼, 몸으로. <laughs> 헤드를 보내기 위해서 몸을 써주는 거지. 클럽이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
응,
그럼 얘를 이제 진자 운동 시키는 거지, 몸.
응,
내 체중을 왼발에 두고
응,
흔들흔들 해보는 거지.
응,
그러면은 내 몸이 이 헤드의 눈치를 보게 되어 있어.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내 몸이 헤드의 눈치를 봐야 돼. 헤드만 보내면 봐봐. 이렇게 보내면 손의 힘만 쓰는 거야, 이렇게.
응,
여보가 아까 처음에 이렇게 했다. 손이나 팔로만 들었다.
응, 응,
그 몸이 막혀있지. 근데 또 이건 또 아닌 거지.
응, 응, 응,
아니고 헤드가 이제 출발될 때 몸이
응, 응,
후륜감이 좀 생기는 거지. 몸으로 흐름을 만들어. 오, good. 지금처럼 하면 되는 거야.
방금 잘했지?
잘했지. 오케이. 하나. 여보가 아까 처음에 했을 때 여기를 이렇게 밀었단 말이야, 오른쪽.
응, 응, 응,
이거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그냥 비틀어진 거지.
응,
그렇지. 훨씬 좋지, 그럼. 오른쪽 어깨가 비켜지면 왼쪽 어깨는 자동적으로 들어와. 이렇게 옆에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응.
위로 올라가면 왼쪽 어깨는 어떻게 돼야 돼? 상대적으로 내려와야 되지.
내려와. 응,
그치? 근데 이거 왼쪽 어깨를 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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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수평으로 돌아. 그러면 안 돼. 이건 어깨 회전이 아닌 거지. 하체. 오케이. 샷. 오른팔이 더 바닥을 보면서 내려온 느낌이 있어야 돼. 이미 바닥을 보고 있잖아, 그지?
응, 응,
그립을 잡으면 무릎 열면서 손바닥이 바닥을.
응,
그러니까 얘는 홀드가 되어 있는 거야.
응,
푸는 건 아니고.
응,
손목 로테이션이 이렇게 이렇게 돌면 안 되고.
응, 응.
이 상태가 오른팔이 넓게 펼쳐지면서 떨어져야지 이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 이게 핸드 퍼스트지. 눌러, 턴. 잘했어. 그런 느낌인 거지. 눈치 보면서 쭉 턴. 조금 낮다, 조금.